미래 식량 그리고 차세대 바이오 에너지 자원으로 주목받고 있는 해조류. 지금부터 우리가 미처 몰랐던 바다의 숨은 보석, 해조류의 비밀을 밝혀봅니다. 우리나라와 더불어 해조류 소비량이 많은 나라가 있는데요. 바로 이웃나라 일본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사회, 중금속, 미세먼지 등 환경오염은 날로 심해지고 있습니다. 불규칙한 식사, 편리한 가공식품의 대중화로 필수 영양 섭취가 절대 부족한 현대인의 식습관은 과거에 없었던 서구형 암 등 각종 생활습관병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 위기의 해답을 해조류에서 찾고 있습니다. 더 새로워지고 다양해지는 일본의 해조류 시장을 살펴볼까요?
네.
일본의 한 레스토랑.
와.
이곳은 우뭇가사리를 사용해 새롭고 다양한 요리를 내놓고 있습니다.
味も美味しいです。 <laughs> ヘルシーです。 <laughs> お通じにっていうのがやっぱりよく言われますね。あとは食前とかにこうやっぱ取り入れることで満腹にもなるので、食べ過ぎ予防とかにもなるっていうのは言いますね。
ダイエットも効くんでしょ。
あ、そう、そうですね。ダイエットにもすごくおすすめだと思います。 <laughs>
이렇게 해조류는 일본인들에게 남녀노소 모두가 즐겨 먹는 아주 친숙한 식재료입니다.
ここで今年ごかいめかな。うん。あの、買い物に来たり、食べたくて、え、どっか行こうかという時には、寒天パパが一番健康的で、で、あの、ただゼリー食べられるでしょ。あれも魅力で、はい。楽しみに来ます。友達同士で。
치바현에 위치한 한 해초 전문점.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物色がありますので、どうぞやってってください。
이곳은 이른 시간부터 손님들로 붐비는 모습입니다.
와.
저게 뭐예요?
えーと、こちらのお店はですね、日本全国の、えー海藻を、えー、大体にひゃく種類くらい取り扱いがございます。なかなかあのもちろん一般の方はない方が多いですので、こちらのお店で情報発信をして、こういう食べ方をしてくださいよってことでご案内をさせていただいております。簡単に作れますからね、どうぞ。食べて みて。
맛있게 시식을 하는 손님들, 이곳은 그동안 다양한 해조류 제품을 개발해 왔습니다.
わかめ屋さんだから多分わかめの餃子を開発したと思うんですけど、普通はないですよね。うん、だからさすがにわかめ屋さんで、軽い感じで美味しかったです。
와. 독특하네요.
이 해초 전문점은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쉬운 요리법들을 연구하여 특히 젊은 층에게 알리는 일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해조류 요리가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려주어 소비량을 더 늘리려는 것입니다.
今若い方は料理方法がわからない。特に乾物、まあ、ひじきでもそういうのはあのに煮方がわからないし、そういうのでやはりあの説明しながら売った方が売れます。
음, 네.
아이들도 어릴 때부터 접한 덕분에 해조류와 친숙합니다. 우리나라와는 조금 다른 모습이죠.
子供がすごい好きです。大人も好きですけど、すごい気に入ってよく来ます。
海藻な、あの、どんなものが好きなんですか？
わかめと青さのりが好きです。
うん。
와.
일본인들에게 식이섬유 및 각종 미네랄이 풍부한 해조류는 슈퍼푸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소비가 늘어가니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게 되고 다시 소비량이 늘어나는 선순환 구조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나시에 위치한 이 매장은 우뭇가사리를 이용한 다양한 가공식품을 판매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今にひゃくななじゅう種類以上あります。
<gasps> 정말 많네요.
こちらはあの寒天の麺でできているスープですね。あのこのラーメンのタイプの小さいバージョンになってます。で、あとそういろんなスープが味がありますね。こちらも寒天が入ったドリンクですね。粉末のドリンクです。この辺が一番人気なんですけど、デザートの中では人気ですね。杏仁とかプリンとか。これは人気の商品、蜂蜜ですね。にあのパンに塗っていただいても垂れにくく、寒天が入っているので垂れにくくなってます。
정말 다양하네요, 종류가.
네, 이렇게 다양한 제품을 만드는 공장입니다. 창고에 우뭇가사리가 어마어마하게 쌓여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에 놀랄만한 사실이 한 가지 있다고 합니다.
で、こちらの奥にあるのが、今この袋入ってるのは、これが済州島の天草。
와.
이백칠십 종이 넘는 우뭇가사리 제품을 만드는 주재료가 바로 제주산 우뭇가사리입니다.
와.
아, 그렇군요. 와.
세상에나.
天草で作った寒天は一番日本では和菓子に使われてきました。羊羹、代表的な羊羹です。なので今でもやっぱりそれに一番使われます、日本の天草。で同じように済州島の天草、これもやっぱり和菓子、羊羹の原料に一番適している、そういう使い方をしています。
일본 기요스시에 위치한 한 대형마트. 이곳에도 많은 해조류 제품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중 반가운 제품이 보이는데요. 바로 제주산 톳입니다.
어, 제주산이라고 적혀 있네요.
그러게요.
음.
韓国済州島産っていうもので謳ってるんでしょうか、どうなんでしょうか。
あ、謳ってます、もちろん。あ、とてもあの売れてます。美味しいと評判です。
あのやっぱりあのこだわる方はあの天然で済州島産というものにこだわって使ってみえる方も多いですね。
일본은 이렇게 해조류를 단순히 먹는 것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방식으로 생활 가까이에서 해조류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후쿠이현 후쿠이시에 위치한 한 온천. 이곳에 아주 특별한 온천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온천일까요?
기대됩니다.
はい、こちらがあのカジメと言われています。はい、この近くの海で採れた海藻ですね。天日干ししたものになっております。
바로 말린 감태인데요. 지역 특산물을 이용해 온천에 입욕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와.
와. 효과가 있나 봐요.
그러게요. 먹는 것뿐만 아니라.
그러게요.
네.
あの昔からあの漁師の方が入るお風呂で有名になっております。簡単に取れて、えー、簡単にできるお風呂でございますので、漁師の方が体を温めるために、えー、こういった形で、えー、お風呂に入ってますね。えー、水溶性、えー、食物繊維とあとミネラルが大変豊富でございまして、女性の方には大変人気なお風呂になります。お客様の反応はですね、とても良くてですね、アンケートとか書いてもらうんですけども、かなりこちらのお風呂は大変人気でございまして、大変良かったという、はい、お声をいただいております。はい。
지난 이천십일 년 대지진으로 막대한 피해를 입은 일본 동북부 지역. 이곳의 해조류 산업은 어떤 모습일까요?
어머나.
일본 관측 사상 최대 규모의 동일본 대지진.
<gasps> 어.
엄청난 규모의 지진과 함께 최고 높이 사십 미터의 거대한 해일이 열도를 덮쳐 한순간
어. 어 어떡해요.
어.
모든 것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어.
대재앙 앞에 해안 지역의 해조류 산업기반 또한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어.
모든 것을 앗아간 바다.
어. 재난 영화 같다.
이 바다에서 희망의 씨앗을 발견한 사람이 있습니다.
いや、生産者も家も流されて、ね、漁場も流されて、仕事場も流されちゃったんで、本当マイナスですよね。で、彼らと接してるうちにどうすればいいんだっていうことで、やっぱり、えー、絆が深まったよね。
그는 전국 곳곳을 돌며 해조류의 맛과 효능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아, 네.
私ね、えー、三陸リアスわかめ兄貴がやってきました。
미역 형님.
松前漬けの提案もね、今日してます。
<laughs>
ね、このわかめしゃぶしゃぶ。ね、
この味は大丈夫。
さっとまた色がこう綺麗になりますんでね。ポン酢鍋とかやるお家で。そいやね、鍋やるときにわかめを入れるとね、すごい美味しくなるんだよ、また。
굉장한 진지함이 느껴져요.
美味しくなるの、ちょっとちょっと食べてごらん。ね、わかめしゃぶしゃぶ。
미역 샤브샤브.
<laughs> 와.
どうだ。
어.
어머나.
美味しいか。
아우.
아우.
サンキュー。
연, 표정 연기가 너무 일품인데요, 우리 친구.
미역 동생이에요, 미역 동생.
で、あとママにあの来て、ママわかめ美味しいよ。
<laughs> 이야.
ね。
엄마 너무 맛있어요.
よし
<laughs> 엄마가 집을 수밖에 없어요, 이러면.
귀여워요.
네, 해조류 소비량을 위해서 그가 항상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는 지진으로 생계를 잃은 생산자로부터 해조류를 사서 이렇게 전국의 판매처를 돌며 맛과 효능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우와.
이 캠핑카가 바로 그의 집인데요. 이 년이 넘도록 캠핑카에서 먹고 자며 전국을 다니고 있습니다.
야, 대단한 분이네요.
네, 희망을 전하는 해조류 캠핑카가 달려서 도착한 곳은 미야기현에 위치한 작은 어촌 마을. 이곳에 그가 열정을 쏟고 있는 미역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こうあのこの生育具合は
まあ例年並みですね。
例年並み。
はい。
はい。
結構まだ今見た目細かく見えるんですけど、これ今冬場もう一つ来たともう一気に伸びが早くなってくるんで。
ええ、
안전한 먹거리에 관한 관심이 높은 시대, 생산자와 소비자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해조류 소비를 늘리기 위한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네.
顔が見えないと消費者の方が、えー、まずやっぱり安心安全という意味でも、やっぱり見えた方がやっぱりこう分かりやすいですよね。そして生産者の方もですね、自分たちが売ってるものが誰がどう食べられてどう評価されてるかっていうことを知りたいってことは、大きな労働する上で大きなこうテンション、一つのこうテンションに上がることになっていくと思うんですよね。
그렇죠.
바다와 더불어 살아온 해조류 소비 왕국 일본. 해조류 산업의 위기 속에도 그들은 변함없는 해조류에 대한 관심과 노력으로 이렇게 해조류를 지켜오고 있습니다. 바다의 보석, 해조류가 우리 미래의 희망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겠죠?
네.